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꿈꾸는 우리 60대 이상 어르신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혹시 거울을 보며 에구, 나도 이제 근육이 다 빠지는구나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근육은 지킬 수 있고 오히려 더 튼튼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우리 60대 이상 노년분들의 근감소증을 막아주고 펄펄 나는 청춘을 되찾아줄 기적의 밥상, 근육 지키는 식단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자, 다들 귀 쫑긋 눈 번쩍 뜨시고 저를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 근감소증이라는 말 좀 무섭게 들리시나요? 예전에는 그저 나이 들면 당연히 근육이 줄어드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질병으로 분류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40대부터 슬금슬금 줄기 시작하는 근육은 60대, 70대가 되면 아주 가파르게 슝슝 빠져나간답니다. 어떤 분들은 근육량이 체중의 15%에서 25%까지 급감하기도 한다니 정말 놀랍죠? 근육이 없으면 뭐가 문제냐고요? 에이, 그저 힘이 좀 없다고 생각하면 큰 코 다칩니다. 근육 감소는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을 넘어 우리 몸 전체에 비상벨을 울리는 신호예요. 우선 낙상 위험이 무려 3배나 높아집니다. 살짝만 미끄러져도 뼈가 부러지기 쉽고요. 한번 넘어지면 회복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죠. 게다가 근감소증은 당뇨병을 악화시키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며 면역력을 뚝 떨어뜨리고 심지어 치매 발생 위험까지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세포를 보호하는 중요한 물질인 BDNF가 근육에서 분비되는데 근육이 줄어들면 이 물질도 줄어들기 때문이래요. 어휴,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근감소증을 치료하는 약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죠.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방이에요. 예방이 곧 치료라는 말이 딱 들어맞는 경우가 바로 이 근감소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대체 어떤 음식을 먹어야 우리 소중한 근육을 지키고 다시 살찌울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재료니까요. 하지만 그냥 단백질이 아니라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60대 이상 어르신들의 단백질 섭취 권장량은 체중 1kg당 매일 0.91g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예를 들어 체중이 50kg이시라면 하루에 약 45.5g의 단백질을 드셔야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근감소증이 걱정되거나 근육량을 늘리고 싶으시다면 이보다 더 많이 드셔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근감소증 위험이 있는 노년층의 경우 체중 1kg당 최소 1.2g 이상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체중 50kg 기준으로 하면 하루에 60g 이상이 되겠네요. 감이 잘 안 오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어떤 음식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근육 건강을 위한 보물 같은 음식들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보물은 바로 콩과 두부입니다. 콩은 단백질의 보고라고 할 수 있죠. 게다가 콩의 풍부한 이소플라본 성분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근육뿐만 아니라 뼈 건강까지 지켜주는 아주 기특한 성분입니다. 실제로 70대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콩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량을 평균 8% 이상 더 유지했다는 놀라운 결과도 있어요. 매일 식탁에 두부 한 모나 콩 반찬을 올리거나 간식으로 무가당 두유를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근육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단, 시판되는 가당 두유는 당분이 많으니 꼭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는 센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보물은 등푸른 생선, 그 중에서도 연어와 고등어입니다. 이 친구들은 단백질은 물론이고 오메가3 지방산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오메가3는 근육 속 염증을 줄여주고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고령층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근육 강도가 평균 20% 이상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등푸른 생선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근육 지킴이겠죠? 일주일에 2번 이상 구이나 찜으로 맛있게 드셔보세요. 다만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보물은 우리 식탁의 영원한 친구 달걀입니다. 달걀은 그야말로 완전 단백질 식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잡히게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근육 합성에 특히 중요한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하루에 23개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혹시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달걀 섭취를 망설이셨다면 최근 연구에서는 하루 12개의 달걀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출 수도 있다는 결과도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번째 보물은 바로 저지방 우유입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우유 속에도 근육 합성에 좋은 류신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 특히 운동 후에 우유를 마시면 근육 합성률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유당 불내증이 있으셔서 우유만 마시면 배가 꾸룩꾸룩 불편하신 분들은 요즘 유당을 제거한 우유도 많이 나오니 그런 제품을 선택해서 드시면 좋겠죠? 이외에도 건새우, 황태포, 검은콩 등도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식재료들입니다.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해서 맛있고 건강한 근육 밥상을 차려보세요. 물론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이것이 빠지면 섭섭하죠. 바로 꾸준한 운동입니다. 식단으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근육량을 더 효과적으로 늘리고 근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아령 들기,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 맨손 체조 등 70대 어르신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근력 운동들이 많으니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복식 호흡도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아세요? 복식 호흡은 폐 주변 근육을 단련시켜 호흡 능력을 개선해 준답니다.
꾸준한 복식 호흡으로 몸속부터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아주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죠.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생활하시면 몸도 마음도 더욱 건강해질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근육 지키는 밥상 어떠셨나요? 콩, 두부, 등푸른 생선, 달걀, 우유 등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로도 충분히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그리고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지병이 있으시거나 특별히 복용하시는 약이 있다면 새로운 식단이나 운동 계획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70대는 새로운 청춘의 시작입니다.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근육으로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